출근하는 사람들 틈바구니에 유리창에 맺힌 빗방울 아름아름 수도인 아침. 사월 십삼일 수요일 누구빠까? 전일 어, 충주, 충주 쪽으로 해서 쭉 고개고개 넘어서 음, 거의 뭐 산 깊숙이 있더라고요. 안쪽으로. 고캠프 김인혁 대표님과 만나고 음, 식사도 하고 차 한잔도 먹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음, 어떤 사업이든지 어, 어떻게 꾸려가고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죠. <clears throat> 음, 숙고를 하고 또 무엇보다 어, 자금이라든지 준비되어 있는 게 지금 없어서 이미 준비가 된 상태에서 시작이 됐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뭐해서 네, 도안이 보니까 없는 거에서 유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다 보니까 빡세네요. 어제 또 음, 카메라가 하나 찍혔는지 오다가 어이구. 자, 마눌님 출근하시고 이제 다시 저는 집으로 가는 길이고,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육 분. 어휴. 솔직한 심경은 그렇습니다. 네. 내 사업 해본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또 어떤 본점을 두고 지점 인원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내 사비, 사업이더라도 음, 법적으로든 이렇게 다시 또, 어, 밑으로 들어간다는 게 가장 걸리네요, 솔직히. 그리고 제가 어떤 그 그렸던 시스템을 갖추고 계셔서 시간과 비용, 어떤, 어, 절감을 떠나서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나, 제 나름의 방식으로. 똑같은 사업인데 그분은 이제, 음, 유저분들을 위탁받은 유저분들이 많으신 거고, 이게 렌트업이 또 현행법상 등록되어 있는 차량으로 치면은 허란바를, 어, 등록되어 있는 정규 그 렌트업을 할 수 있는 차량들이 있는데, 캠핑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특수화물로 들어가서 헌안바가 안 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쯤에 법이 개정되면서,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법이 개정되기 전에 등록되어 된 차량은 열 대라고 하는데, 대략 음, 왜 이 사업에 손을 안 댔을지 난 참 궁금하네요. 큰 손들이. 그 당시만 해도 많이 카라반이 유입이 되지 않았던 건지, 코로나 시점부터 해서 불과 한, 음, 삼, 사 년 정도밖에 안 됐죠. 이렇게 급수요가 증가한 게. 자, 이제 이 곡선은, 음, 어느 정점에 이르러서는 다시 이제 하향 곡선을 그린다고 보는 것은 합리적인 추론인데, 자, 이걸, 음, 이 때문에 이제, 어, 이 대여업이, 음, 빛을 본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합법적으로 현행법상, 어, 특수화물 때문에 특수 차량으로 들어가서 원래 헌안바가 등록이 되지 않는다. 이걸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어디로 문의해야 될지. 그 이분은 법인 사업자로서 지점 인원들에게, 음, 개인 사업자를 주고 음, 운영을 하신다고 하는데 그 부분이 어떤 절차를 거치는 건지 한번 차량 등록 사업소랄지, 그리고 가까운 뭐 법률 상담도 그렇고 행정적으로 어떤 절차가 필요한 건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어, 그래서 공부를 좀 하고, 자본이 못해도 한 삼, 사천 기본 자금, 그래도 몇 개월은 버틸 만한 금액이 필요하고, 최저 미니멈으로 잡았을 때 말이죠. 그리고 차량 한 두 대 정도를 갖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차량을 음, 주차하고 어, 사업장 사무실도 있고 그 공간이 필요하고, 부지 두 가지 정도가 필요한 상황인데 두 대 정도는 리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운영을 하라고 제안을 해주셨는데, 한번 제 스스로도 어, 무엇이 합리적인 선택인지, 리스크, 리스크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음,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무도 안 믿어요. 음, 제 자신도 안 믿기 때문에 어, 이 사업이 잘 되리라는 보장을 음, 낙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음, 리스크 없는 투자 금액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 예정에 있고, 그러기엔 참 쉽지가 않네요. 허, 엄, 이씨, 꼬깔콘 누가 하나 가져갔어, 이씨. 왜 내 거 꼬깔콘 가져갔어?
아우. 와, 충주 주변으로 진짜 가볼만 합니다. 한번 어, 평일 때 아무래도 뭐 가는 게 좋겠죠. 거기 뭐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줄도 쭉 서 있고 차도 많고. 어, 어. 유저를 확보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데, 음, 행정적으로 위법하지만 않다 그러면 여행 다니면서 어, 여러 인맥들과 소통을 해야겠죠. 뭐 당장 올해 안에 사업이 되리라고 보, 보지 않기 때문에 음, 그런 커넥션이 비즈니스적으로든 인간관계든 형성이 된 어떤 유저분들과 소통이 되고 이걸 어떻게 풀어가느냐. 어, 제가 설계한 회사를 설립하고 싶은 게 솔직한 심경입니다. 뭐 씨발 또 다시 회사를 들어가자니 음, 어차피 본점이 있는 거고 지점으로 들어간다면 또 다시 음, 내 사업, 내 사업이더라도 그리고 또 내가 구상하고 설계했던 것들을 인프라나 플랫폼을 구축을 하셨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시간과 비용을 적인 측면, 그리고 기존 확보하고 계신, 계신 인프라, 인프라와 어, 전국 각지에 있는 음, 유저들이 있기 때문에 위탁받은 차량 그리고 지점들이 있기 때문에 음, 제가 편입되는 것도 음, 함께 하는 것도 파일을 키워가고 하는 것에서도 얻어지는 것도 있고, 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될 수도 있지만 참 고민이 되네요. 아, 아이고. 아이샤. 누가 내 꼬카콘을 여기다가 가져갔어. 혼나고 싶어? 좀 따뜻하고 싶어? 또 비가 이쁘게 내립니다. 이제 집으로 가서 커피 한잔 할까? 뽀꼬빠까? 비 내리는 거리에서 한 모습 생각해. 카라반을 구매한다면 혹 뭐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든지, 음, 재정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신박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펜션을 하시는 분들도 조금 활성화 많이 안 되신다든지 홍보가 필요하신 분들 찾아갑니다. 뭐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뭐 조회수가 뭐, 네, 처참하죠. 하지만 당장을 보지 않는다. 이런, 음, 모든 것들이 어이구, 기록이고, 어, 하루하루를 나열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당장의 비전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동영상이 길다고 하는데 보지 마세요. 뭘. 자, 봐봐. 쉬운다. 나 봐봐 그랬네. 비가 와 잠도 안 와. 이럴 땐 자꾸 생각이 나. 난난나 눈누난나 눈나난나 날끼 나나나. 음, 하지마 하지마. 커피 한 잔 먹까? 흐, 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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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참 녹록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환하게 웃는 인형들처럼 만사형통이 언제쯤 되나요? 아, 지금이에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만사형통이죠, 뭐. 맞습니다. 네. 더 잘 되리라는 어, 그, 그딴 건 없죠. 본질적으로 내가 왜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지를 끊임없이 자각하, 자각하고 망각하지 않는 것, 조심을.
현재 너무 자유롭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그렸던 모든 것들을 이제 실현하고 디자인했던 모든 것들을 어, 가용한 범위 내로 범주를 좁히고 음, 실현 가능한 단계이기 때문에 이것이 되던 안 되던 행복해야 된다. 우성아, 어, 깝싸지 마. 알겠어? 그래도 한 방에 가는 거요. 자, 이렇게 디지털 액자로 공기계로 다 만들었습니다. 네. 뭐 화장실에는 음악도 틀어놓고 각 음, 아내님과 마눌님이 잘 볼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이쁘게 해놨어요. 네. 음, 음악도 나오고. 이게 혼자 말하면서도 자기 내 생각이 정리가 되네요. 기록하는 것도 사람과 사람이 소통을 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마음을 나누고 의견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면 <coughs> 음, 어떤 또 다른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뭐 해결점을 찾기도 마련이고, 혹은 음, 그냥 어떤 해결책을 얻지 못하더라도 마음이 후련해지고 그렇습니다. 네. 저는 제 스스로를 독려하고 격려하고 어, 이렇게 혼자 떠들면서 기록하고 말하는 것들을 어, 자양분을 삼는 것 같아요. 친구가 없습니다. 네.
다들 뭐 바쁘고 바쁘게 살고 먹고 살기 바쁘고 어릴 때에 그냥 추억밖에 없고 사회에 나와서는 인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음, 허심탄회하고 어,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네요. 네. 하나 분명한 것은 어차피 남들은 만나면 비즈니스적인 거 빼고는 이해관계가 설키고 얽히지 않는 이상은 만나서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음, 또 어두운 단편만 얘기하는 것일진 몰라도 고로 저는 제 자신 스스로와 독대하는 것이 음, 뭐 외롭거나 안 좋거나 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산책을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어떡하니 마마. 아.
아, 어디 능력 많은 분 혹은 또 다른 재능이 있는 분 같이 하고 싶네요. 네. 아, 졸라 외롭네요. 졸라 고독한 밤이네요. 네. 아침이네요.
사업을 하게, 하게 되더라도 좀 많이 신경 안 쓰고 많이 어떤 수고스러움이 없이 컴팩트하게 수입이 좀 발생이 되고, 음, 제가 꼭 살피지 않아도 그런 인프라가 구축이 되려면 참 쉽지 않은 얘긴데, 그건 난 모르겠고. 개편한 세상.